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후서TV의 후서인데요. 제가 마크 계정 하나 팠습니다. 원래 친형, 저희 형아 계정으로 마크 좀 즐겼었는데 잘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계정 하나 구입했습니다. 오늘은 배워해볼 테니까 잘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죽을 뻔. 후. 그리고 제가 앞서 한 두 판 정도 이겼거든요. 그래서 경험, 피지컬은 어느 정도 쌓은 상태입니다. PVP는 좀 하거든요. 그리고 마크 잘하시는 분들 이거 보고 진짜 약간 피드백 좀 해주세요. 몰라. 이해를 못해. 얘 뭐야? 모션 보려고 왔네? 얘, 그 어디 뭐 있었는데? 어? 친구. 아, 팩맨이다, 쟤 팩맨. 닭이다. 아, 스킨도 닭이야. 아까 나 렌고쿠 큐즈로 발견했는데, 염주. 설마 우리 팀 제발 세 팀이 나이스. 우리 팀은 네 팀, 빨간 팀 세 팀, 그린 팀 네 팀, 파란 팀 네 팀. 아, 돌검은 안 사도 되니까. 이거 나침반을 어떻게 없애지? 좀 이것도 좀 알려주세요. 아, 이거 내가 예전에 진짜 2년 전에 마크 했을 때 이건 예상 못했네. 루나클레를 깔아야 되는 건가? 까는 것도 귀찮고. 아, 봐봐요. 좀 피드백, 아니, PVP는 좀 하죠. 그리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대깨옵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먹기온 맞습니다. 하면서 FPS를 5치밖에 안 하거든요. 아, 배그는 FPS 아닌가? 내꺼? <laughs> 내꺼. 블루팀. 블루 저거 두 명 내가 제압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까 두 판 내가 캐리해가지고 자신감 좀 생겼거든요? 삐 라고 할 뻔. 아, 우리 팀 진짜 도가 턴?
침대 방어에 도가 쳤구나. 아, 와, 쟤 철갑이네? 괜찮아. 나를 철갑이다. 오, 철갑 대 철갑. 딱 때려. 너부터? 오케이, 너부터. 잠깐만. 어딜. 딱 대. 꼈어? 안 꼈네. 제가 나중에 다이아갑바 사도록 하겠고. 자, 못하는 거 있으면 못한다. 잘하는 거 있으면 잘한다. 이거 좀 괜찮은데? 와, 이건 나쁘다. 이렇게 말해주세요, 댓글로. 진짜 제발. 단호하게. 어? 다이아갑 살 수 있겠다. 쟤는 뭐 얘만 잡고 가자. 어딜. 신성한 베버세계, 하이픽셀 세계, 옴니, 아니, 마리니가 있어. 초보의 유입을 막는 중수. 그치. 자, 근데 나 이거 에메랄드 6개는 보관해야 되는데. 나이스. 와, 이러면 진짜 템빨이죠. 템빨의 극치죠. 제발, 제발 죽이지 마. 아우. 아우, 와, 이거 깨질 것 같은데? 저 TNT 있나? 없네. 난 너를 절대 안 놓칠 거거든. 나이스. 내 거야? 내 거야? 나이스, 내 거네. 내 거? 아, 철갑. 아, 괜히 샀다. 거스름돈 넣어줬고. 근데 이거 나랑 PVP에서 이길 사람 없겠는데? 나보다 엄청 잘하는 사람 빼고. 지금 내가 템빨로 밀어. 하하.
돌검만 사도 애들이 대부분 나보다 PVP 못하기 때문에 좋을 것 같네요. 어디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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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헤이 친구? What's up, bro? 어디가? 어디가? 왔어, 왔어, 왔어. 아, 내 거야 저거. 아, 잘도 도망가네. 아, 쟤 우리 집 가냐? 난 절대 못 가? 가더라도, 뭐야, 내가 아까 얘 끝까지 쫓아간다 말했잖아, 친구야. Hi? Hi로? 아, 얘네들 파란색으로 보이잖아. 갑옷 좀 바꿔라. 아, 내가 다 먹었구나. 어. 조만간 못하지만 마크 매드보비도. 와, 쟤네 뭐야? 저거 에메랄드 5개인데? 가면 안 돼. 가는 순간 넌 패자야, 최소. 최소 가는 순간? 가는 순간 넌 죽는 거야. 죽은 목숨이야. 음악이나 유튜브 같은 거 보면서 마크 할 때도 있긴 한데, 계속 그러는데 안 되겠네요. 얘 딱 기부한다. 얘 딱 기부한다. 돌검도 좋은 거니까. 가져가나? 가져가나? 천사였습니다. 오우, 씨. 야, 이거 내가 심사숙고해서 빼앗은 다이아칼이야. 너가 막 함부로 논아야 그게 아니야. 그 라바로가 아니야, 레벨로. 오, 이거 내가 어떡하냐? 오씨. 자식.
내 거야? 내 킬이야? 아니네? 우리 팀 킬이네. 사형당했습니다. 너무 불쌍한 거 아니야? 사망도 아니고. 살해도 아니고. 꼭 이런 애들 있어. 집 빨리 가려고. 어우, 파란 팀인 줄 알았네. 야야야야. 넌 내가 아까 끝까지 쫓아간다 했던 걔냐? 제발, 씨. 미친. 아니, 우리 팀으로 두 명 와. 아니. 버리고 가고. 저거 낙이 떨어졌나? 우리 팀 뉴비 한 명이 먹어야겠네. 아, 뉴비는 나구나. 아, 중수. 중수라고 하자. 파란 팀이다. 너 내가 아까 끝까지 쫓아간다 했던 그 진짜 내가 오늘 죽이고 온다. 계속 죽이고. 킬. 설마. 꼈어. 아, 설마 당신은 너도 내가 아까 쫓아간다 했던 그 사람이야. 야, 쟤 뭔데? 너 왜 여기 있냐? 너 왜 여기 있냐고. 집에 가면 저 뒤에 떨어지네. 저 그때. 아하, 죄송합니다. 아니, 넌 내가 아까 끝까지 쫓아갈 때 했던 그 뭐, 아, 나 그거 돌 거야 없어. 설마? 오, 나이스. 다이거면 뭐 상관없으니까 그냥 저도맹진 합시다. 아, 침대 하나도 못 부셨네. 아, 쟤는 침대 부수고 싶은데. 너무 부수고 싶은데. 너무 마려운데.
Hi? 넌 내가 혹시 아까 끝까지 쫓아간다고 했던. 자, 이거 죽겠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좀 해. 댓글 좀. 가든 가더라도 댓글 하나 달아줄 수 있잖아. 아, 이거 뭐야. 빠염.